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캐릭터 가이드의 주인공은 서벌입니다. 서벌은 다음 픽업 출시 캐릭터인 카프카와의 시너지가 기대되는 캐릭터이죠. 그냥 단순히 같은 번개 속성이라는 것을 떠나서 서벌이 왜 카프카와의 시너지가 기대되는지와 함께 일반적인 서벌 육성에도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서벌은 다수의 적에게 피해를 주는 데에 특화가 되어 있는 지식 캐릭터이고요. 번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파티의 광역딜을 보조해주는 서브딜러로 많이 기용되고 있는데요. 조금 특이하게도 모든 캐릭터 중 현재 기준 유일하게 일반 디피에스 빌드보다 격파 빌드가 더 좋다고 알려진 캐릭터입니다. 그래서인지 사실 유저분들의 선호도는 그리 높지 않고 티어표에서도 B티어에 속해 있는데요. 카프카가 출시되고 난 이후에는 그래도 조금 더 선호되지 않을까 기대되는 캐릭터입니다. 기본 베이스 스탯을 살펴본다면 팔십 레벨 기준 기본 체력은 구백십칠이고요. 기본 공격력은 육백오십이, 방어력은 삼백칠십사입니다. 기본 속도는 백사이고 에너지 코스트는 백, 도발 수치는 지식 캐릭터이므로 칠십오입니다. 진짜 딱 지식 캐릭터다운 스탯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높은 공격력과 낮은 체방, 그리고 준수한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필살기의 중요도가 높은 캐릭인데 에너지 코스트가 비교적 낮은 백이라는 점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서벌의 스킬 구성을 살펴보자면 일반 공격은 네 명의 음계로 단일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줍니다. 전광석화의 순간은 전투 스킬로 확산형 스킬인데요. 지정된 단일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주고 목표에 인접한 적들에게도 약간의 번개 속성 피해를 줍니다. 이때 피격된 적은 확률로 감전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지속시간은 이 턴입니다. 감전 상태의 적은 턴이 시작될 때마다 서벌 공격력의 일정 수치만큼 지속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이 지속 피해에 대해서는 스킬들을 살펴본 후에 바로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필살기는 Mechanical Fever 등장이라고 하며 모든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 감전 상태의 적은 감전 상태 지속 시간이 이 턴 증가하게 됩니다. 새로 감전을 입히는 게 아니라 기존의 감전 디버프의 턴을 이 턴 연장해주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서벌 운영의 핵심이니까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특성은 타오르는 화음으로 공격 발동 후 모든 감전 상태의 적에게 번개 속성 추가 피해를 줍니다. 즉 서벌이 공격을 하고 나면 공격 대상과는 무관하게 모든 감전을 가지고 있는 적에게 추가 피해를 주는 거죠. 서벌의 스킬 찍는 순서는 전투 스킬을 가장 우선적으로 찍어주시고요. 필살기와 특성을 그 다음으로 챙겨주시는데 가능한 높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은 역시나 남는 걸로 적당히만 올려주세요. 이어서 행적과 비술을 살펴본다면 로큰롤은 전투 스킬 발동 시 피격된 적이 감전에 걸릴 기본 확률을 이십 퍼센트 올려줍니다. 전투 스킬의 감전 기본 확률이 팔십 퍼센트이니까요. 이 행적을 찍고 나면 백 퍼센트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행적인 전자음은 전투 시작 시 에너지를 십오 퍼센트 회복하면서 시작하게 되고요. 열광은 적을 처치한 후 이 턴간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하게 됩니다. 비술인 굿나잇 벨로보그는 임의의 단일 적에게 서벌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번개 속성 피해를 입히고 백 퍼센트의 기본 확률로 모든 단일 적을 삼 턴간 감전 상태에 빠뜨립니다. 더불어 감전 상태의 적은 턴이 시작될 때마다 서벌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번개 속성 지속 피해를 입게 되죠.
여기서 이제 도트 데미지, 지속 피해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살짝 설명을 드려도 좀 긴데요. 마지막에 간단하게 정보 요약해놨으니 그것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속피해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서벌이나 후크 등이 스킬로 입히는 지속피해가 있고요. 또 하나는 강인도를 격파하면서 적에게 입히는 지속피해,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쉽게는 일반 지속피해와 격파 지속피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공통적으로 지속피해는 치명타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즉 지속피해는 치명타가 터지지 않는 거죠. 또한 지속피해는 같은 효과라고 하더라도 따로 붙습니다. 예를 들어 서벌이 격파해서 생기는 감전과 전투 스킬로 생기는 감전은 따로 적용되고요. 여기에 카프카가 감전을 붙인다고 하면 총 하나의 적에 세 개의 감전이 공존하게 되고 데미지도 따로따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두 지속피해의 계산식은 전혀 다른데요. 우선 일반 지속피해부터 살펴보자면 일반 지속피해는 서벌의 공격력, 전투 스킬 계수, 데미지 보너스, 적 방어력 계수, 속성 저항 계수, 약점 계수, 받는 피해 증가 계수 요렇게 적용됩니다. 여기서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데미지 보너스 있잖아요. 여기에는 속성 피해 증가나 스냅샷이라고 해서 캐릭터의 상태창에 적용되는 버프들은 지속 피해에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 예시를 들어본다면 팔십 레벨에 공격력이 이천오백인 서벌이 있는데 전투 스킬이 팔 레벨이고 번개 속성 피해 증가를 삼십팔 점 팔 퍼센트 가지고 있다고 쳐봅시다. 그리고 적은 번개 속성 저항 이십 퍼센트를 갖고 있고 번개 속성 약점을 가지지 않은 구십 레벨의 실버메인 사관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하여 계산식에 대입해보면 공격력 이천오백 곱하기 전투 스킬 팔 레벨의 계수가 백오 퍼센트니까 일 점 영오 곱하기 속성 피해 증가 보너스가 삼십팔 점 팔 퍼센트가 존재하므로 일 점 삼팔팔 곱하기 구십 레벨의 실버메인 사관 방어력 계수 영 점 사칠육 곱하기 번개 속성 저항 이십 퍼센트 갖고 있으니까 영 점 팔 곱하기 약점이 안 깨졌다고 치면 영 점 구의 계수를 가지고 바피증은 없어서 일로 치고 여기까지 전부 곱하기를 하면 천이백사십팔 점 칠이 나옵니다. 아마도 반올림되어서 천이백사십구가 뜨겠죠. 지금은 계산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실버메인 사관을 적으로 삼았다면 이번엔 격파지속 피해와 비교하기 위해서 문지기 금 조각상으로 번개 속성 저항을 가지고 있지 않고 약점이 깨져서 일의 계수로 계산한다면 약 천칠백삼십사가 뜰 것입니다. 자, 이제 다른 격파지속 피해를 알아봐야 할 텐데요. 격파지속 피해는 속성별로 다른 계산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물리속성의 열상 같은 경우에는 적의 최대 에이치피 기반의 데미지랑 또는 기본 캐릭터 레벨 격파 데미지의 두 배 중에서 작은 하나로 결정이 되거든요. 각 속성별로 기회가 될 때마다 제가 계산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리 같은 경우는 나중에 루카 때 알려드리고 바람 같은 경우는 삼포 때 알려드리겠고요. 오늘은 감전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격파 지속 피해는 기초 격파 피해, 속성별 지속 피해 계수, 격파 특수 효과, 적 방어력 계수, 적 속성 저항 계수, 저항 계수, 바피증 계수, 그리고 스탯 계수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기초 격파 피해량은 레벨별로 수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에 감전의 경우에는 이의 계수를 가지고 있고요. 격파 특수 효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유물 장신구 옵션이나 광추 옵션에서 얻을 수 있는 격파 특수 효과 수치이고요. 적 방어력 계수는 일반 지속 피해와 동일하고 적 속성 저항 계수, 저항 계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약점 속성을 격파하는 거니까 일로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의 조건, 문지기 금 조각상을 가정하고 똑같이 계산을 해본다면 기초 격파 피해 삼천칠백육십칠 점 오에 감전계수 이를 곱해주고 격파 특수 효과는 없다고 가정해서 일을 곱하고 적 방어력 계수는 똑같이 영 점 사칠육을 곱해주고 여기에 속성 저항 계수, 저항 계수, 바피증 계수 모두 일로 잡고 스택 계수 같은 경우는 감전은 스택 중첩이 안되니까 일로 잡아주시면 대략 삼천오백팔십육 점 육육, 화면상에는 삼천오백팔십칠이 뜨겠네요. 이게 격파 지속 피해량입니다. 일반 지속 피해보다 두 배 정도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유물 세팅에서 격파 특수 효과를 올려준다면 실제로는 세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서벌 같은 경우에는 지속 피해를 붙이고 또 필살기로 이 턴을 늘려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데미지가 높은 격파 특수 세팅을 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그냥 디피에스 빌드로 하는 것보다 약 십 퍼센트 정도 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보너스로 강인도 격파 때 주는 데미지를 알아보자면 우리가 적의 강인도를 깨게 될 때 입히는 데미지가 있잖아요. 요거의 계산식은 기초 격파 피해, 속성별 격파 계수, 격파 특수 효과, 적의 방어력 계수, 적의 속성 저항 계수, 저항 계수, 바피증 계수, 약점 계수, 여기에 최대 강인도 계수라고 있는데 요것들을 다 곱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앞에 예시로 계산해 본다면 삼천칠백육십칠 점 오 곱하기 번개 속성 계수는 일이고요. 격파 특수 효과 없으니까 일, 방어력 계수는 영 점 사칠육, 속성 저항 계수, 저항 계수, 바피증 계수 없으니까 일로 잡고 약점 계수는 강인도가 깨질 때, 즉 강인도가 존재할 때 들어가는 데미지로 판정되어서 무조건 영 점 구 곱해주시면 되겠고요. 최대 강인도 계수는 문지기 금 조각상이 최대 강인도가 삼백이니까요. 계산을 해보면 삼이 나오고 전부 계산을 해본다면 사천팔백사십일 점 구구일이 나오니까 사천팔백사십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격파 특수 효과의 영향을 받게 되고 다른 버프의 영향은 받지 않게 됩니다. 정리를 쉽게 해보자면 첫 번째로 지속피해는 스킬로 거는 일반 지속피해와 격파로 거는 격파 지속피해, 이렇게 두 종류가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지속피해에는 치명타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모든 지속피해는 거는 캐릭터와 방법에 따라 따로 적용이 됩니다. 네 번째로 모든 지속피해는 적에게 걸린 디버프, 반각이나 바피증을 적용받습니다. 다섯 번째로 일반 지속 피해는 공격력, 스킬 계수의 영향을 많이 받고 또한 버프들 역시도 적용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격파 지속 피해는 레벨과 격파 특수 효과의 영향만 받고 다른 버프들의 영향은 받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격파 지속 피해가 일반 지속 피해보다 두세 배 강합니다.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나중에 지속 피해 캐릭을 보실 때 좀 더 유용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이제 출시가 다가오는 카프카를 보실 때도 조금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서벌의 돌파, 성혼을 살펴본다면 첫 번째 성혼은 귓가에 맴도는 소리라고 하고요. 일반 공격이 지정된 적에 인접한 임의의 적 한 개에게 일반 공격의 육십 퍼센트만큼 번개 속성 데미지를 입힙니다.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딱히 인상적이라고 생각지는 않고요.
다음 두 번째 성혼인 앵콜 같은 경우에는 특성의 추가 피해가 발동될 때마다 에너지를 사 포인트 추가로 회복하게 되는데요. 즉 감전된 적에게 피해를 입힐 때마다 사 포인트씩 얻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감전된 적이 세 명이었다면 십이 포인트를 얻게 되는 거죠. 필살기의 사용이 중요한 서벌에게 에너지 회복을 시켜주는 매우 중요한 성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성혼인 톱니바퀴의 심장은 전투 스킬 레벨 플러스 이, 일반 공격 레벨 플러스 일이고요. 네 번째 성혼인 소리질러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 발동 후 백 퍼센트의 기본 확률로 비감전 상태 적에게 전투 스킬과 동일한 감전을 시킵니다. 이거는 전투 스킬의 감전과 같은 것으로 판정이 되고요. 어쨌든 이 경우 모든 적에게 네 턴짜리 감전을 주기 때문에 역시나 매우 유용한 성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성혼인 벨로보그 가수단은 필살기 레벨 플러스 이, 특성 레벨 플러스 이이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성혼인 천공을 가르는 노래는 서벌이 감전 상태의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역시나 서벌의 딜을 더해주는 성혼이기 때문에 매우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엔 서벌에게 추천하는 광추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원의 전용 광추인 동트기전을 가장 추천드릴만 하겠는데요. 사실 서벌 같은 경우에는 추가 공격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동트기전에 달려있는 몽신 효과를 이용할 수는 없겠으나 워낙 기본적인 옵션이 좋기 때문에 당연히 가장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성 광추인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인데요. 서벌의 최대 에너지가 백이기 때문에 사실 이 옵션이 효율이 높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무 조건 없이 옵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당연히 추천드릴만 하겠습니다. 반대로 지식광추 중에 천재들의 휴식이 상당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지만 삼 턴마다 적을 처치한다는 게 서브딜러격인 서벌에게는 부담되는 옵션인지라 아예 제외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만한 광추는 망각의 정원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느낌있는 아침 식사 루틴인데요. 앞에 추천드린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보다는 사실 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는 무명의 공훈 보상인데요. 육 주에 하나씩 얻을 수 있는데 다른 직업군 광추들까지도 생각을 해보면 이거 풀중첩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반해 아침 식사 광추의 경우에는 풀중첩이 비교적 쉽고 성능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동트기전을 제외하고는 가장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서벌에게 어울리는 유물과 장신구를 살펴보자면 우선은 서벌의 플레이 스타일, 즉 일반적인 서브 디피에스로 사용할 것인지 격파 특수 효과에 집중할 것인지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디피에스 빌드를 따라간다면 뇌전 세트에 우주봉인 정거장을 가장 추천드리겠고요. 뇌전 세트가 없으시다면 건어 세트를 임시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격파에 힘을 주고 싶으시다면 궤도 세트에 우주봉인 정거장을 추천드릴 텐데요. 다만 만약에 서벌의 속도를 백사십오 이상으로 만드실 수 있으시다면 당연히 탈리아 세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옵션으로는 상의에서는 치명타 확률이나 피해를 선택하시고요. 신발은 속도, 부츠에서는 속성 피해를 추천드립니다. 매듭에서는 디피에스 빌드를 선택하셨다면 공격력을 추천드리고요. 격파 쪽을 선택하셨다면 격파 특수 효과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부옵션에서도 마찬가지로 디피에스 빌드라면 치명타와 공격력을 우선으로 하시고 속도와 격파 효과도 유효옵으로 챙기시면 좋겠고요. 격파라면 반대로 속도와 격파 효과를 우선으로 하시고 치명타와 공격력을 유효옵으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서벌의 경우에는 저는 격파 쪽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턴으로 쳤을 때 십이 턴, 약 구에서 십 라운드 기준으로 서벌 자체적으로 십 퍼센트 안팎으로 격파 쪽이 좀 더 데미지가 나와줍니다. 물론 여기서 화합 쪽 버프를 생각하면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격파 쪽이 우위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격파 쪽을 더 추천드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가 격파 쪽을 선택하시고 상위도 공격력으로 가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비추천드릴게요. 물론 일반 지속 피해 데미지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도 그리 크지 않은 데다가 어차피 지속 피해가 행동을 잡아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서벌도 전투 스킬 쓰고 필살기도 사용을 해야 합니다. 거기서 치명타가 터져서 얻는 데미지가 저는 더 유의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상위 쪽은 치명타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으로 서벌의 파티 조합을 추천해보자면 역시나 이번 가이드 영상의 이유가 되는 카프카 조합이 있겠습니다. 아직 카프카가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짧게만 설명드리자면 카프카는 적에게 달려있는 지속 피해를 가지고 강한 데미지를 주는 캐릭터인데요. 서벌 같은 경우는 전투 스킬로 인한 감전, 격파로 인한 감전 이렇게 두 개를 부여할 수 있고 또 카프카도 감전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서벌의 필살기를 통해서 이 감전들의 턴을 이 턴씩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게 적이 그만큼 오랫동안 감전 상태에 빠지게 만들게 되고, 이를 통해서 카프카가 끊임없이 딜을 넣는 데에 커다란 도움을 주는 캐릭터가 되는 거죠. 저는 카프카를 이용함에 있어서 서벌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은랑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공격도 그렇지만 지속 피해들에도 반각이 적용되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뭐 상황에 따라 페라도 가능하고 삼포나 루카 같은 경우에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조합 같은 경우에는 소상이 약점 격파된 적에게 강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점에서 사용되는 조합이겠고요. 서벌 역시도 강인도 격파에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데다가 소상에 부족한 광역 데미지를 채워주는 역할도 하겠습니다. 아스타 같은 경우에는 약점이 격파되었을 때 필살기를 통해서 속도를 높여 소상을 보조하는 역할이 되겠고요. 아스타 자체도 강인도 깨는 데에 능통하니까 주로 사용됩니다. 아스타 자리는 뭐 다른 버퍼나 디버퍼로도 채울 수 있겠고요. 세 번째 조합은 무과금 분들이 사용하기 좋다고 많이 이야기되는 조합입니다. 다낭의 단일 데미지, 서벌의 광역 데미지, 불척자의 보조, 나타샤의 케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꽤나 밸런스 좋게 운용 가능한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벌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에서 사실 야릴로 식스를 클리어하는데 커다란 도움을 받았다 보니까 상당히 호감인 캐릭터일 텐데요. 성능적으로도 무소과금 분들에게는 꽤나 쓰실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사성 캐릭터 중에서 단일 딜이 좋은 다낭이나 소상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캐릭터니까요. 또한 이제는 카프카와 함께 쓰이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의 서벌에 대한 생각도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무책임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육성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